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언박싱을 할 것입니다. 뭔 언박싱을 할 거냐? 바로바로 자, 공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같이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바로 이거입니다. 여러분, 이게 뭘까요? 아, 이것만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네. 일단 모른 척하고 한번 해봅시다. 자, 뒷면에는 이렇게 돼 있고 앞면이랑 똑같네요. 짜잔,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뭐라고 적혔는지 모르겠고요. 까보겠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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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뽁뽁이다! 여러분들, 이렇게 뽁뽁이로 쌓여 있어요. 뽁뽁이? 오! 안에 또 뭐가 있어요? 이건 케이블 같고요. 우리 집에 있는 거네? 오! 이거 택배 냄새인데? 어쨌든 요것도 있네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야, 이거. 여러분들, 디자인 완전 기가 막히게 나왔는데, 이렇게 딱 하면은. 오! 오! 여러분들! 오! 와, 신기하다. 아, 근데 제가 그때 봤는데 여기에도 불 나오긴다 했긴 했거든요. 여기를 열면은 이제 충전 단자가 나오네요. 여기서 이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걸고 다닐 수가 있어요, 여러분. 좋구만. 오. 이게 제가 이거 같아요. 1단계, 2단계, 눈부셔. 이거 깜빡깜빡. 이거 밤에 사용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빛이 강해요. 여기 저 끝까지 해봐도 되거든요. 좋구만. 아, 이게 이거 충전하는 거네. 이거 왜 있는지 몰랐어요, 저. 이거를 이렇게 꽂았다 치고 여기다가 이렇게 충전을 하는 거죠. 엥? 거꾸로 꽂았나? 뭐 어쨌든 이렇게 하는 거고요. 뽁뽁이는 제가 잘 가지고 놀게요. 아까 이게 있었거든요? 이건 뭐 어떻게 하는 거지? 뭐야? 이거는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 이렇게 딱 맞는, 설마 혹시 이거겠어요? 오! 오! 횃불이다, 횃불! 횃불인데? 겁나 신기하다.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뒤에 딱 달아가지고
쟤 잠들었어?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네요. 어, 이거 괜찮네? 좋네. 바이바이.